이백삼 번은 좌표 평면 위에 두 점 에이비 그리고 다음 조건에 만족시키는 두 직선 L과 M의 기울기의 합의 최대값 구해볼게요. 일단 에이비를 찍어줄까요? 조건 보기 전에 A는 이, 영, B는 영, 육을 지나기 때문에 좌표 평면에 X축, Y축, 그리고 A점은 이, 영, 그리고 B점은 일, 이, 삼, 사, 오, 육, B점은 영, 육을 통과하겠죠. 그리고 조건을 일단 확인하면 직선 L과 M이 있고 직선 L은 점 오를 통과한다. 여기 원점 오를 통과한다는 얘기죠. 그리고 두 직선 L과 M은 선분 에이비 위의 점 P에서 만난다. 그럼 선분 에이비 이렇게 에이비를 그어주면 직선이 아니라 선분 에이비죠. 그리고 P점은 에이비 위에 있다는 얘기니까 L과 M은, 아, L과 M은 선분 에이비 위의 점에, 점 P에서 만난다. 그리고 두 직선 L과 M은 삼각형 오에이비를 넓이를 삼 등분한다고 했기 때문에 이 삼각형 오에이비의 넓이는 밑변이 이, 높이가 육, 그러면 넓이가 육이 되죠. 그러면 삼 등분하면 이 대 이 대 이로 나눠주겠죠. 넓이가 이, 이, 이로 나눠줄 거고, 그러면 일단 직선 L은 점 오를 지난다고 했기 때문에 직선 L은 점 오를 지난다고 했기 때문에 하나 그어볼까요? 이렇게 직선 L이 이렇게 지나가고, 그리고 직선 L이 선분 에이비와 만나는 점을 P점, 그리고 직선 M도 이 P점을 지난다고 했죠. 그러면 어, L과 M은 삼각형 오에이비 넓이를 삼 등분하는데, 일단 만약에 M이 P점을 지나는데 두 개의, 일단 L, L이 원점을 지나고 삼각형을 두 개로 나누어 주죠. 그리고 M은 P점을 지나. 그러면 얘를 나누어 주거나 얘를 나누어 주거나 두 가지밖에 없죠. M이 이렇게 지나면 이 삼각형을 이 등분할 거고, 이렇게 지나면 이 삼각형을 이 등분하죠. 그러니까 이 두 삼각형을 동시에 등분, 동시에 나눌 수는 없는 거죠. M의 직선이. 그러니까 그 얘기는 결국에 여기 어떤 하나는 삼 등분이 돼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직선 L이 지남으로써 삼 등분이 돼 있어야지, 그리고 삼 등분 되지 않는 걸 이 등분 시켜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P점이 생길 수 있는 건 여기 일 대 이로 내분하는 점. 여기 넓이가 이가 되고 여기 넓이가 사가 되면서 M은 여기를 이 등분해야 되는 거고, 또는 여기를 직선 L은 이렇게 지나야만 여기 넓이가 이, 즉 일 대 이로 또 내분하는 점, 이 점. 그러면 직선 M은 여기를 이 삼각형을 이 등분해야겠죠. 그러니까 두 가지 방법밖에 나올 수가 없죠. 그러면 L과 M의 기울기 합수 최대값이니까 여기를 지났을 때 M이 또 이렇게 지났을 때 기울기와 그 다음에 L이 이렇게 지났을 때 M이 이렇게 지나는 두 기울기의 합을 비교만 해주면 끝나겠죠. 그럼 먼저 여기 일 대 이로 내분하는 점 P점은 여기가 당연히 삼분의 사, 이가 되겠죠. P점은 음, 일 대 이니까 내분점. 그 다음에 여기는 삼분의 이, 사가 되겠죠. P점이. 그러면 음, 직선 L의 기울기 먼저 삼, 사를 지났을 삼, 사, 삼, 삼분의 사, 일에 지났을 때 직선 L의 기울기는 삼분의 사 증가했을 때 이, y값이 증가하는 거니까 사분의 육, 이분의 삼이 이 L의 기울기가 될 거고, 그러면 직선 M은 이게 이미 넓이가 이이기 때문에 여기 영, 삼을 지나야겠죠. 여기를 이 등분하면서 M이 이렇게 지나가야겠죠. 이렇게. 그러면 여기 점이 삼, 사, 삼분의 사, 삼분의 사, 이고 여기가 영, 삼이기 때문에 M의 기울기는 삼분의 사 마이너스 영, 이 마이너스 삼 이렇게 써줄 수 있죠. 그러면 삼분의 사분의 삼분의 사분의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사분의 삼이 M의 기울기가 되겠네요. 그러면 두 기울기를 더하면 사분의 육이니까 사분의 삼이 되겠죠. 일단 이렇게 일 대 이로 내분한 점이 P점에 있을 때 이때 L과 M의 기울기 합은 사분의 삼이 되고, 여기서는 L의 기울기는 X가 삼분의 이 증가할 때 Y값이 사 증가하기 때문에 이분의 십이, 기울기가 육이 되겠죠. 이때 L의 기울기는 육이 되고, 그 다음에 M은 이거 여기가 넓이가 이이기 때문에 여기를 이 등분해야겠죠. 그러면 어, 삼분의 이, 사를 지나고 M은 일, 영이 지나야겠죠. 이렇게. 그러면 삼분의 이, 사와 일, 영을 지나는 M의 기울기는 삼분의 이 마이너스 일 그리고 사 마이너스 영 이렇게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일 분의 사.
마이너스 십이가 되겠네요. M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십이, L의 기울기는 플러스 육이니까 더하면 마이너스 육이 되겠죠. 그러면 기울기의 최대값은 사분의 삼이 되겠죠. 여기 P점이 일 대 이로 내분하는 점 여기 있을 때 L과 M의 기울기는 사분의 삼으로 최대값을 갖게 되겠네요.